그랬더니 그 오토파지 식사를 했을 때에 유전자 차원에서 뭔가 변화가 왔는데 DNA, 이 유전자 DNA에 메틸기가 달라붙는 현상들이 발견이 됐다는 거예요. 유전자 자체는 태어날 때 흑인이면 흑인이고 백인이면 백인이에요. 그런데 이 유전자에 CH3라고 하는 탄소 하나하고 수소 3개가 붙어있는 메틸기가 딱 달라붙으면 있는데 스위치가 꺼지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. 그런데 그 수많은 유전자 중에서 그렇게 오토파지 식사를 했더니 어떤 유전자에 메틸기가 달라붙어서 꺼지는가? 이 연구 결과에서는 노화 유전자에 메틸기가 달라붙더라는 거예요. 우리 몸에 노화 유전자가 있습니다. 세월이 흐르면 늙게 해주는 유전자가 있어요. 그런데 거기에 오토파지 식사를 했더니 찰칵하고 메틸기가 달라붙어서 있는데 꺼져, 스위치가. 그럼 너 80살이니까 80세 정도 되도록 얼굴이 좀 쭈글쭈글 해라, 이렇게 해주는 노화 유전자가 작동을 안 해요. 안 늙어.